3, 2, 1, 시작합니다.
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? 다음은 떨어지나?
이렇게,
떨어지네.
이렇게, 이렇게 하고,
예. 내가 세 번째일걸?
이건 안 돼!
아싸, 다 땡땡다.
<laughs>
아싸, 초반 던지는 거 카피했다.
거기다가 두셨으면 아니 되셨지요?
수고했어.
이겼어!
이겼다. 아, 이겼다. 아, 이겼다.
<laughs>
아, 이겼다.
잘하시네.
진짜 고인물이었네.
아, 근데 이거 이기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아, 아이템 못 쓰고 사라졌네. 짜증나게.
이거를 이기면 재미없을 건데 라고 하시네? 그 여유로운? 아니야, 아니야, 나도 할 수 있다! 됐다!
뭐야! 언제 그렇게?
야! 이겼다!
아씨, 실수하려다가!
내가 이겼다!
아, 하여리.
오, 1등!
오케이.
좀 잘하는데, 오늘냥?
이제 진짜 다 죽었다.
하여리.
나 처음부터 다시 쌓는 거야? 는냥아! 할 수 있다!
<laughs>
아니, 진짜.
감사합니다!
아, 너무 크잖아. 게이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뭐야.
개이득인데요. 좋은데요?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요? 아, 제발 3등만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3등이라도 좋아!
어?
아, 그만 좀 쓰러져. 잠깐만, 저 사람 오바지.
오버졌다!
해바지! 야, 진짜.
아, 뭐야.
해바지.
이거 드릴까요? 이거 드릴까요? 아, 못 드리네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날비 개오바지. 아, 정직해서 당했다.
이거 주작이다. 이거 주작이다. 이거 주작이었다.
씩씩! 나고.
안 돼!
어라라라라!
어라라라라라라라! 쓰러질라 하네! 어라라라라라라라! 이상하다! 어라라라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와, 와, 와! 이거 무서워! 이거 어떡해! 아니야! 아니야! 안 돼! 안 돼!
안 돼! 쓰러진다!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잠깐.
쓰러질 수 없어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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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이, 제가 그냥 쌓고 있는 게 뭐지? 뭐야, 뭐지?
예, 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.
하나 올리고, 하나 더 올리고,
아, 아짜, 아짜.
하나 더 올리고,
이거 뭐 하는 거야?
하나 더.
아니, 개웃기네.
<laughs>
아, 진짜 아까 잘 쌓기만 했으면.
아, 안 될 것 같아서.
아,
되려나?
아니야? 어, <gasps> 뭐야, 저거 왜 안 걸려?
오. 아, 저분 진짜. <laughs>
하늘냥님.
딴, 뿅.
아, 까비.
아, 이거
아, 내가 줬을 것 같아.
아깝네요.
<laughs> 아, 무방구.
아닌, 무방구네요. 휴. 아, 겁나 웃겨.
아, 이야.
아, 뭐야.
열.
내가 다 이긴 거였는데.
아.
저거 잘못했는데?
총합 2등 하면 2만원 미션 하실.
응, 할래.
아니, 바나, 삐다, 강아지.
아, 됐다.
내버려둬.
되게 아싸.
어차피 난 혼자였지.
여기.
아무도 없었어. 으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나.
아, 떨어진다!
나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호는냐. 안 된다!
예! 절대 나만 할 순 없어!
미끄러져, 미끄러져!
안 돼, 안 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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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, 제발, 한 번만!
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그냥 아이템 내 거 쓸걸.
좋아.
아, 울 생각 잡으려고. <laughs>
아싸.
네, 2등 했고요.
봐.
2등 좋아요. 할 수 있다.
이거를
아, 진짜. 어떡하지?
자, 빠르게.
이게 안 돼?
그렇지!
저 안 되네? 못하겠다. 안 들어가.
제발, 제발. 휴, 휴, 휴. 슈롬 같은 휴. 할 수 있다.
안 되네, 이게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
할 수 있습니다. 와, 끄. 이게 과연? 안 돼!
오케이.
저게 들어갔네. 아!
여기도 이렇게.
마이크 좀 떨어뜨려 놔야 되겠다.
오케이. 여기도.
요렇게.
삭!
와!
저는 완벽합니다.
아, 진짜.
만족해요.
아, 젠장.
사실 저기다가 아이 하나 더 끼워 넣을 수 있었는데, 뭐.
이샘님 따라할걸. 아, 이샘님 따라할걸.
아, 그래도 2등 했다. 만족한다. 젖잘싸. 좋다.
제가 공간 지각 능력이 조금 뛰어나서.
안 돼. 됐다. 안 돼.
안 된다. 안 된다. 와!
아!
아, 됐다.
오!
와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큰일 났다.
이샘, 이상한데.
아, 이거 큰일 났는데요. 진짜로. 야!
<laughs>
아, 이겨버렸다.
근데. <laughs>
뭐야.
아유, 제가 이 우승 가져가겠습니다.
나도
아, 1등 해버렸다.
딴딴딴.
스킬.
왜?
오이.
좋은데요? 이 느낌 그대로. 아, 좋아요.
잠깐, 저분 다 무너지는 것 같았는데요. 이게 말이야?
이게 말이냐고요!
다 무너졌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.
아싸, 그래도.
아, 진짜.
감사합니다.
개빡치네.
속도 차이.
우와!
이번 판 진짜 막판이다.
이거 진짜?
2판 4판이다. 다 뒤졌다.
이거 2판 4판이다, 진짜.
차이.
아.
윤이샘 따라합니다.
유니세마.
아, 진짜, 진짜 따라하면 노잼, 따라하면 노잼, 따라하면 노잼, 따라하면 노잼, 따라하면 노잼.
이거 떨어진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이거 못한다. 이거 못한다.
아니, 가능해!
제발! 아, 개빡치네. 아, 이샘님. 님들 나 2등 했음.
네?
돈 주셈. 돈 내놔. 2만원. 내놔. 야, 2등 했잖아. 내놔. 이 미션 성공했네? 야, 돈 내놔. 야, 돈 내놔. 2등 했다. 돈 내놔라.
대답이야, 대답.